이렇게 때깔이 거뭇거뭇하잖아. 우리 건 농약을 안 줘가지고 이렇게 때깔이 안 좋아요. 근데 맛은 정말, 어머, 이렇게 새가 파먹은 귤은 당도가 엄청 높다는 거겠죠? 야, 여기 귤 진짜 맛있겠다. 여기 귤. 이것도 세상에 너무 맛있게 생겼어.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멘트를 뭐라고 날려야 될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귤 따는 시절이
찾아왔습니다.
자, 올해는 귤이 조금밖에 안 달렸어요. 그래서 초기에 농약을 좀 하고 거의 농약을 안 해서 되게 그 때깔은 별로 안 좋지만 맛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에이, 그 정도 갖고는 안 돼요.
아주 일품이죠.
<laughs> 아주 정말 맛있어요.
<laughs>
새콤달콤 아주 맛있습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수확량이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어, 매년 시켜 먹는 사람들이 다 시켜 먹는 거라서 올해도 아마 작년에 드셨던 분들은 또 시켜서 드실 건데요.
일단은 속이 아주 알차고 색깔이 어, 아주 너무 웜톤.
안 좋아요, 색깔. <laughs> 웜톤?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게 먹어, 까서 먹어봐야 돼.
정말
까가지고.
음, 너무 새콤달콤해요.
뭐.
음.
이건 한 대밖에 맛을 못 보는 거야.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고 그냥 그 밭에서 이 노지귤 맛은 이런 거죠.
진짜 맛있어.
바로. 올해는 귤이 조금 이렇게 조금 달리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큰 게 더 많아요. 원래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중간 작은 것이 더 훨씬 더 맛있기는 한데 이게 많이 안 달렸어요. 작년에 저희가 집을 짓느냐고 어 저희가 귤을 못 땄어요. 그래갖고 귤을 좀 오빠한테 이렇게 맡겨놨는데 오빠도 처음 귤을 따보시는 분이라서 귤을 이렇게 나무를 많이 그 전지를 <laughs> 해가면서 땄나 봐요. 그랬더니 귤이 이번에는 너무 조금 달린 거야. 여기 농장 이름이 뭔지 아세요? 아버지가 지었대.
도깨비 농장이요.
도깨비 농장이래요. 왜 도깨비인지, 왜 도깨비 농장인지 아는 사람?
저요, 저요.
네.
<laughs> 여기 밭에 도깨비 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도깨비 농장이라고 지으셨답니다.
와. 도깨비 봐, 도깨비.
따드릴까요? 빼드릴까요?
응?
여기가 왜 도깨비 농장이냐면 이렇게 도깨비 풀이. 넌 안 묻었니?
전 장화를 신었지요.
어, 넌 잘 안 묻었다. 이거 봐요. 도깨비가 온 사방에 다 붙었어. 도깨비 농장 주인이에요?
구경 나가. 내가 도깨비라 그래.
도깨비. 도깨비 아저씨. 도, 어, 도깨비 농장 공유야? 벌써 엄청 많이 땄네. 오, 빠르다. 벌써 이렇게 많이 땄어? 역시 이렇게 또 잘 싸우시네요.
응, 응,
이거, 이거 하신 거예요?
응.
와, 대박.
편육.
대박. 뭐예요, 이거 편육?
머릿고기 눌린 거.
와.
근데
아니, 꽁 주고, 꽁 같이 먹는 게 있던데.
어, 어. 열심히 먹고 열심히 따자.
그래가지고 나를 찾아온 거야.
응? 이렇게 언니 거 딴다고?
이거 여기 게 맞냐고, 맞지 않냐고 그래서.
아, 아니요, 옷 갈아입은 거.
그게 아니라 사실 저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이미 더 잘 알고 있어, 그 아줌마에 대해서.
처음 따보는 거예요, 애들을. 얼마나 딸런지.
메시지.
애기들은 아무래도 애기들이 맛있다.
아, 소주? 소주 어딨지?
엄마가 무슨 거랑 아줌마가 무슨 거랑 먹어.
엄마 따는 법 알려줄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바짝 달라 그러면 힘들어. 여기서부터 바짝 달라 그러면 힘드니까 이걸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면 돼.
아, 나무도 떼도 돼요? 음.
응, 봐봐. 자, 여기 뭐 갖고 와야지. 요거를 이렇게 한번 따가지고 자르고. 근데 이거 자를 때 이런데 막 찔리면 안 된다는 거야.
음, 네.
찔리면 안 돼. 요거를 여기 요렇게 여기를 요렇게 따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바짝 자르면 돼.
음, 네.
이렇게 따서 바짝 자르면 돼. 음. 이걸 너무 바짝 자르지 않으면은 담을 때 콕콕콕콕 쑤시니까.
음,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잘라서 자르는 거야.
음.
바짝 여기서부터 자르려고 하지 말고 잘라서 잘라.
음. 음.
응? 봐봐. 잘라서 잘라요.
음.
잘라서 잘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콱 놓으면 안 되고 여기서도 이게 다치면 안 돼. 이거 보관을 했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살살 담아요.
네.
잘라가지고 이렇게 자른다고. 봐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바짝 자른다고. 이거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짧게 자르려면 이게 다 떨어, 꼭지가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해봐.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얼른 따십시다. 야, 이거 몇 개?
몇, 얼마나 따야 돼요, 대표님?
싸그리. 봐봐. 거기 딱 섰으면 여기다 이걸 딱 갖다 놓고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딱 따갖고 싸기 시작해.
네. 네.
진짜 빠르시네요.
아, 나는 그래도 준선수죠. 벌써 딴 세월이 몇인데. 어, 맛있게 생겼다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지?
네.
색깔 봐. 색깔 이런 거는 진짜 맛있어.
이거 완전 주황 색깔이야?
응. 당도가 엄청나.
어, 여기 안에 거 거기가 힘들네.
안에 거요?
저기 안에.
안에 거도 다 안으로 쏙쏙 들어가서 따면 됩니다.
네. 승현 오빠 빨리 오라 해야지.
오, 잘 따고 있습니다.
네.
손 따보죠.
네.
어디? 강현이는 얼마나 잘 따나 볼까? 음, 학습을 잘했군.
<laughs> 그렇죠.
음. 아, 여긴 좀 동작이 느리네요.
<laughs> 느린가요?
꼭지를 그렇게 하고 꼭지를 바짝 따야 돼요.
네. 이렇게요?
음, 바짝. 그래서 아빠한테 하나 보내줘, 너도.
때는 요렇게 따.
음.
요렇게 따서 가위질을 한 번 더 하는 거야.
음, 음,
요렇게.
음.
어, 한 번에 따려고 하면 이게 잘 안 되거든. 그러니까 항상 요만큼 남기고 가위질을 항상 두 번씩 해야 돼.
음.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보고 귤을 딸 때는 이렇게 상한 거 잘 골라내고 이런 거 무조건 버리고,
음. 음.
음, 그렇지.
어, 무조건 버리고, 이렇게 보면 약간 약간 썩은 게 있어. 그런 거 무조건 버리고
음,
음.
항상 가위질을 두 번 해줘야 돼.
음.
음.
응.
알겠죠? 한 번, 두 번 해서
네.
이렇게 따라서.
딱, 딱.
자, 요렇게
음.
자, 우리 빨리빨리 한번 좀 보여주시죠.
예쁘지? 자, 내가 보여줄까?
이거, 이거, 이거 갖고 와봐, 이거 갖고 와봐. 딱, 딱. 오!
우와.
자, 이렇게 따면서 요런 거 버려.
음. 아, 이게 쓴, 써본 거예요?
어, 썩은 거야. 그게 만약에 그런데 들어가잖아.
오.
음, 다른 거.
옆에 게 다 썩어.
음, 똑딱 소리 들리죠?
음.
우리는 안 보고도 던져, 바구니에 다.
<laughs>
음. 이렇게.
우와. 빠르다.
보통 손에 세 개, 네 개.
음.
우리는 한 손에.
어, 한 손에 딱 따가지고 딱, 딱, 딱.
응.
딱, 딱. 그렇지.
응.
은진이 잘 배웠어?
네.
음.
아, 이제 잘 할 수 있겠지?
네.
응.
감사합니다.
썩은 걸 잘 골라서 잘 보고.
지금까지 귤 따기 강의였습니다.
새, 저기 뭐야, 새 쪼아 먹은 것도 굉장히 많거든. 그게 눈에 잘 안 보이는 게 있어. 그런 것도 잘 골라서 잘 버려야 돼.
음, 음, 음.
수강료 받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따 드릴게요. <laughs> 우, 체험 삶의 현장이야?
네.
여러분, 오늘 귤 체험한 거 어때요? 경험한 거? 힘들어요?
아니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색다른 경험이에요.
에이. 아이, 뭐야, 아까는 또 안 그렇더니?
집에 가기 싫어요.
<laughs>
귤지옥.
와, 정말 속 보인다, 속 보여. <laughs>
잠시만, 동영상 아니야. 갑시다.
야, 너 귤 싣고 가라 했지. 귤을 실어, 귤을.
넌 납치된 거야.
이렇게 맛있는 귤 얼른 얼른 주문하세요. 다 떨어집니다.
매진 임박, 매진 임박.
매직임
정말 맛있어요. 노지귤.
노지귤.
학귤입니다.
아, 얼른 주문해주세요. 공일공.
공일공 오이일일 이삼사이. 한 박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얼른 문자 부탁드려요. 안녕.
띠링띠링.
띠링띠링.
귤 다 딴 소감이 어때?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뭐가 힘든 거야? 벌레가 힘든 거야? 따는 게 힘든 거야?
앞으로 귤 먹을 때 정말 감사한 생각을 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가 힘들어? 음. 아, 그랬어?
네.
음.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땠어요?
<laughs> 갈라고 멘트 치는 거야? 어.
여기 여기 다.